Hatch 명령은 선택한 물체나 또는 닫힌 영역을 패턴이나 solid, 그라데이션으로 채우는 명령입니다. 타입에서 미리 정의되어진 패턴을 명칭으로 선택하거나 스와치에서 샘플을 보고 선택하실 수 있고요. Solid를 선택하면 패턴 없는 단색으로 채움을 할 수 있습니다. 미리 정의되어진 패턴은 토목 도면에서부터 사이즈가 크죠. 토목 도면에서부터 사용되어지는 패턴과 또 작은 기계 부품에 사용되어지는 패턴들이 섞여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스케일을 잘 적용을 해 주셔야지 되고요. 색상도 지정할 수 있지만 by layer에 해당되는 Use Current를 사용하는 것이 도면 관리상 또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타입에서 사용자 정의를 선택하게 되면 같은 간격으로 떨어져 있는 선들을 패턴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는 Hatch Origin으로 원점을 재정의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 원점을 재정의하지 않으면 영 콤마 영 지점을 원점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자, hatch를 변경하실 때는 HatchEdit 명령을 사용하시게 되시고요. Hatch 명령은 리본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H Enter 입력하시고 리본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세팅 옵션을 사용해서 T Enter, H Enter, T Enter예요. T Enter에서 대화 상자를 또 사용하실 수도 있으세요. 패턴을 채워보기 위해서 먼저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가로가 만 이천 십이 미터에 골뱅이 들어가고요. 만 이천에 육천 육 미터, 십이 미터에 육 미터 정도 되는 커다란 사각형을 하나 만들었고요. 자, 패턴을 넣기 위해서 색상으로 구분이 되어져 있는 layer를 하나 생성해서 hatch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볼 거예요. H Enter 세팅 T Enter 입력을 하고요. 자, Predefined에서 ANSI 삼십일 이름으로 찾았어요. 자, 모양으로 찾기 위해서는 스와치 샘플을 눌러주시고 ANSI 탭에서 ANSI 삼십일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기본값으로는 Predefined로 되어져 있을 수가 있고요. ANSI에서 ANSI 삼십일 찾아주실 수가 있고, 아니면 이름으로 제일 위쪽이죠. 위쪽에서 ANSI 삼십일 찾아주실 수도 있고요. 자, Add Pick Point 버튼을 누르시고 내부 공간을 클릭을 해주면 패턴이 들어갔는데 지금 너무 조밀하게 들어가 있어서 제대로 보이질 않죠. 자, 이때 다시 세팅 버튼 T Enter 입력을 해 놓고 스케일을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지금은 백 한번 해볼게요. 백 하고 preview 좌측 하단에 preview 버튼을 눌러보면 적당한 크기가 되어졌는데 좀 촘촘하게 넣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다시 오십 바꿔주고요. Preview 눌러주시고, 자, 방향을 바꿔주고 싶다면 반대 방향이면 앵글 구십 도 입력을 해주시면 반대 방향으로 설정이 또 가능하고요. 원래대로 보실 때는 영 도 방향으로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다 되셨으면 OK 버튼 누르셔도 되시고 엔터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자, 옆에 작은 사각형 한번 또 만들어 볼 건데요. 사각형이 가로가 백에 세로가 육십인 사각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사이즈가 작죠. 자, 여기에 패턴을 집어넣을 때는 스케일을 변경을 해주셔야 되시는데 H Enter, T Enter, Pick Point 너무 크기 때문에 어, 라인 하나만 보이고 있네, 빗금에. 자, T Enter 들어가서 스케일을 적당한 크기로 점 칠오, 자, 적당한 크기 적용한 게 마음에 드시면 OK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가로가 삼백에 세로가 천이백인 사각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H Enter, T Enter. 자, 간격 오십 간격으로 한번 볼 건데요. User Defined에서 spacing은 오십으로 설정을 하고요. Pick Point 눌러서 콕 클릭을 해주면 내부에 오십 간격으로, 자, 라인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인이 있었을 때 offset 오십을 해주면, 자, 같은 간격으로 offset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이 예, 맞물리지가 않고 있어요. 요거는 다시 H Enter, T Enter, User Defined 간격. 자, 여기에서 어, Current Origin 영 콤마 영으로 되어 있는 원점을 재정의를 해주고요. Pick Point 넣어주면 끝점을 정확하게 맞춰서 hatch 패턴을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이미 들어가져 있는 패턴을 변경을 할 때는 H E HatchEdit 명령으로 hatch를 클릭을 해주면 hatch 대화 상자가 그대로 또 나와지게 될 거고요. 자, 간격을 조금 바꿔주자. 육십. 자, 또 HatchEdit 삼십 바꿔주면 그 간격만큼 설정이 되어지고요.